겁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, 십계명 하면 우선 생각나는 것이 뭐예요? 내 부모를 공경하라, 살인하지 말라 라고 한다면 그것은요, 보여준 것이잖아요. 왜 내 부모를 공경하라, 살인하지 말라가 보여준 것이냐면은요, 부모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어로는요, 아부엠입니다. 그래서 부라 아부엠으로서 부모 할 때 부는요, 히브리어로 아부예요. 그러니까 아부라고 하는 것은 알렙과 베이트로서 하나님의 성전이고, 부모 할 때 모는요, 엠으로서 알렙과 멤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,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로다. 네, 신약에서 이 아부, 하나님의 성전으로 엠, 말씀 육신으로 오신 분이 남성 단수인 이슈, 이슈인 남자는 예수님.